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우리 네오 전날도 엄청난 상승 이어가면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네오 상승폭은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나 중국 테마 대장 코인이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높습니다. 중국 테마 코인들 순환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 본업이 바빠서 참여는 힘들지만 홍콩 이티에프로 인한 수혜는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네오 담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 네오 왜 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담아봐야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더 크게 하락하는데 반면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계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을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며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중국 테마 코인들이 가장 핫하죠. 순환 펌핑 수익 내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중국 코인들로 꽉 채웠습니다. 온톨로지 가스는 구백 원대에서 전량 매도를 했고 새로 담은 비체인, 저스트 전부 잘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클 정말 빠르기 때문에 집중하셔야 하고요. 영상 보고 대응하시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크게 조정 나왔던 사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단기로 잡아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업비트 상승률 일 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락에서도 단기적인 수익 챙겨드리는 거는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네오 타점 잡아드리기 전에 이번 기회에 왜 중국 테마 코인들을 매수해야 하는지, 그중에서도 왜 네오코인을 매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아셔야지만이 흔들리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최근 중국 코인 이슈 어떤 거 있어요? 바로 사월 십오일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있죠. 이게 어떠한 파장을 가져올지는 미국에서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을 당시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된다 안 된다 말은 많았지만 결국 승인이 났고 이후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결국 신고가를 돌파했었죠. 이번 홍콩 이티에프도 승인을 통해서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국보다 더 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과 중국의 경제 상황은 다른데요. 미국의 경우 나스닥이 연일 상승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있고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반면 중국의 주식과 부동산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미국 투자자들은 굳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필요가 없는 반면 중국 투자자들은 자국의 주식이나 부동산 대신 비트코인으로 투자금이 몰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큰 금액이 들어올 수 있다. 이번 이슈 가볍지 않다. 승인 전 미리 담아둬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이번에 홍콩 이티에프 신청 이슈는 상승의 초입 단계일 뿐이며 실제 승인이 되고 상품 출시 이후에는 이 차 상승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수익 놓치셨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네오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제는 우리 네오 눌림을 주기보다는 이 구간에서 횡보 후 상승을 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기다리는 것이 아닌 삼만 원에서 삼만 천 원 구간에서 일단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구간이 밀린다면 이만 칠천오백 원 구간, 여기서는 꼭 매수를 해보셔야 합니다. 세계 경제 이슈나 중국 코인 자체의 이슈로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제부터 나오는 하락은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기 위한 조정일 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흐름이 바뀌게 된다면 제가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은 분할 매수로 우리 네오 조금씩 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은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추천드렸으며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